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눌게요. 우리는 부자가 복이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부자 되야겠다. 우리 자녀가 부자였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뜻밖의 예수님은 특별한 이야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심령이 가난하다. 복이 있다. 누가 복이 있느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심령이 부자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심령이 가난하다. 가난한 것이 복일까? 그런 얘기죠. 예수님 말씀하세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이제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쉽게 설명을 해줬어요. 자, 농부가 밭에다가 씨를 뿌려요. 근데 그 밭에 가시가 많아요. 잡초가 많아요. 그러면 씨를 뿌렸잖아요. 싹이 나요. 줄기가 자라나요. 그런데 열매를 못 맺어요. 왜냐? 가시가 기운을 빼앗아가요. 가시한테 치여가지고 제대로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근데 농부가 씨를 뿌려요. 좋은 땅에 씨를 뿌려요. 그러면 싹이 나죠. 자라나죠. 열매 맺죠. 100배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추씨 작은 거 하나 심었는데 배추가 이만해요. 100배의 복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것은 밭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밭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뿌려요. 근데 우리 마음밭이 중요하다. 그래서 좋은 마음밭, 착하고 좋은 마음, 그리고 가난한 심령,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마음이 착하고 좋다. 우리 심령이 가난하다. 다 같은 이야기예요. 문제는 뭐냐? 우리 마음속에 가시가 있고 잡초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 가지를 말해줘요. 첫째는 뭐냐? 세상에 염려의 가시가 있다는 거예요.
재물의 유혹에 가시가 있다는 거예요. 쾌락에 가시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뿌려졌을 때, 말씀을 들었을 때 싹이 나고 자라나는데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우리 밭에 가시가 있다, 잡초가 있다 그러면 가시를 뽑아내야죠. 잡초를 뽑아내야죠. 그래서 좋은 땅이 돼야죠. 그래서 씨를 뿌리면 100배 열매를 맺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이 쾌락을 뽑아내야 착하고 좋은 마음이고 가난한 심령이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복이 있다 가난한 심령이요. 복이 있다 가난한 심령, 가난한 심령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요. 그게 뭡니까? 내 마음이 좋은 땅이다. 내 마음이 착하고 좋은 마음이다. 내 마음이 가난한 마음이다. 그런 얘기요. 그렇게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 정결한 마음이고, 그리고 가시가 없고 잡초가 없는 마음이다. 옥토다. 그래서 씨를 뿌리면, 말씀이 들어가면 그는 싹이 나고 줄기 올라오고 열매 맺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불렀어요. 그리고 이제 축복하시잖아요. 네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자손의 복이에요. 네 이름이 창대케 될 것이다. 명예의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네가 복이 될 것이다. 그런데 사실 네가 복이 될 것이다, 그 속에 뭐가 있냐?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을 주신 거예요. 자, 아브라함이요, 조카 롯하고 조카하고 함께 살아요. 근데 이 아브라함의 일꾼하고 조카 일꾼하고 막 다투어요. 왜냐? 막 그동안 양이 불어나고 소가 불어나가지고요, 풀밭에 가면 풀밭이 적은 거예요. 또 물을 먹이려면, 우물을 먹이려면 오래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서로 먼저 먹이려고 막 일꾼들이 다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그러죠. 야, 우리가 이제는 분가할 때가 됐다. 축복받아서 물질의 복받아서 분가할 때가 됐다. 그래서 분가를 해요. 이제 조카가 어디에 가느냐? 소돔성에 갑니다. 소돔성은 부자 동네예요. 그리고 쾌락의 동네입니다. 거기에 갔어요.
이 소돔성에 적군이 쳐들어왔습니다. 소돔성에 먹을 게 많잖아요. 부자 동네잖아요. 그래서 이제 빼앗으려고 온 거예요. 전쟁에서 소돔성이 졌어요. 그래서 적군이요, 소돔성의 사람들을 다 굴비 엮듯이 엮어가지고 포로로 끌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산도 모두 빼앗아간 거예요. 이 소식을 아브라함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요, 자기 집에 있는 318명의 일꾼을 동원해가지고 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요, 밤에 기습 공격하죠. 적군이 이제 뭐 전쟁 이겼겠다, 물건도 빼앗았겠다, 얼마나 기분 좋아요. 잘 먹고 누워 자요. 보초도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브라함이 쳐들어가니까 이 사람들이 뭐 허둥지둥 밤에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무조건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포로로 끌려간 소돔성 사람들 다 데리고 옵니다. 또 재산도 이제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소돔성의 왕이 아브라함을 영접하는데 엎드려 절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해요. 백성들 우리한테 돌려주세요. 그런데 재산은 전부 다 가지세요. 당신이 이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당신 겁니다. 그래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냐면, 아닙니다. 자, 이 전쟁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으니까 하나님께 11조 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은 백성들한테 다 나눠주세요. 그들이 그거 있어야 먹고 살죠 하고 돌려줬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가난한 심령을 주었다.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먼저 이 가난한 심령은 뭐예요? 세상의 염려의 가시가 뽑혔잖아요. 자, 아브라함이요, 조카가 끌려갔다고 그래가지고 적군을 쫓아갑니다. 얼마나 걱정됩니까? 아니, 거기는요, 소돔성을 무찌른 적군들입니다. 자기 일꾼들 300명 데리고 가가지고 이걸 이길 수 있겠느냐? 염려가 가득하죠. 못 가죠. 계산하다. 근데 아브라함이 담대히 가요. 주여 믿습니다 하고 가요. 그건 뭐냐? 아브라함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기 때문에 세상 염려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는 거예요. 담대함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아브라함이 이제 잡혀갔던 사람들 데리고 오잖아요. 재산도 찾아오잖아요. 소돔성 왕이 그러잖아요. 당신 겁니다. 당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어떻게 해요? 11조 하나님께 바치고 나머지 것은 돌려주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아브라함 마음속에 재물의 유혹이 없는 거예요. 재물의 유혹의 가시가 자신을 뽑아낸 거예요. 가난한 심령인 거예요. 그 때문에 뭐예요? 11조 바치고 나머지는 찾아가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마음속에 쾌락의 가시가 뽑혔잖아요. 조카는 어디예요? 소돔성 가요. 부자 동네요. 쾌락의 동네요. 재미있는 동네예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쾌락의 동네에 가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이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요, 하나님께서 가난한 마음을 주었다. 심령이 가난하다. 아브라함이 복이 있다. 네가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100년 전 미국 교회에 있었던 일이에요. 어린이 교회 학교가 주일날 예배를 드려요. 헌금 시간이 돼가지고 아이들이 동전을 헌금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한 어린이가 헌금 시간에 눈만 감고 있어요. 다음 주도 보니까 선생님 보니까 한 아이가 헌금 시간에 눈만 감고 있어요. 그래서 조용히 물어봤어요. 너는 왜 헌금 시간에 눈을 감고 있니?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대답합니다. 저는요, 집이 너무 가난해가지고 헌금을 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헌금 시간에 저는 눈을 감고 기도해요. 그래, 그러면 무슨 기도했니? 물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저는요 돈이 없어서 헌금할 수 없어요. 그런데 나를 하나님 앞에 바칠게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10,000원짜리 하나를 주면서 이거를 바꿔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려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10,000원짜리를 바꿔가지고 매주 500원씩 헌금을 하는 거예요. 근데요, 몇 주가 지났는데 또 이 어린이가 헌금 시간에 눈을 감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물었잖아. 너 그때 돈 줬잖아. 근데 왜 헌금 시간에 또 눈을 감고 있어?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어린이가 그래요. 선생님, 내가요 돈을 바꿔서 매주 헌금을 했는데요, 내 호주머니에 돈이 있으니까요 자꾸 사 먹고 싶어요. 과자도 사 먹고 친구들처럼 사탕도 사 먹고 그러고 싶어요. 그래서요 내가 그냥요 몽땅 한 번에 헌금하고요, 그 다음 주부터 다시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어린이의 기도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 어린이가 나중에 누가 선교사가 된 거예요. 세계 선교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어린이한테, 이 어린이 가난한 어린이잖아요. 근데 이 어린이한테 복을 주었어요. 무슨 복을 주었냐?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이가, 이 어린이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없어요. 왜냐? 이게 뭐 선생님이 돈을 줬는데 이걸 가지고 있으니까 자꾸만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갖고 고민하지 말자. 한 번에 몽땅 바치자. 바쳤다는 거예요. 그 붙들고 고민하지 말자. 바쳤다는 거예요. 세상 염려에 가시가 없어요. 이 어린이가 재물의 유혹에 가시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몽땅 바치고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저를 받아주세요. 그잖아요. 이 어린이가 쾌락에 가시가 없잖아요. 어렸을 때 뭐 헌금 주니까 뭐 사 먹고 오락실 가고 그 다음에 교회 안 오고 이렇게 했는데, 이 어린이가 하나님 앞에서 늘 기도하면서 저를 받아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가난한 어린이한테 무슨 복을 주었느냐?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어린이가 선교사로 열매 맺은 거예요. 영혼을 구하는 선교사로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천국에 갑니까? 물었어요. 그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계명을 지켜야지. 예, 저 계명 잘 지켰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잖아. 너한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구나. 너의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고민하면서 갔다는 거예요. 왜냐? 이 친구가 재산이 많거든요. 그래서 고민하면서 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말씀하세요. 부자는 천국 가기 어렵다 그랬어요.
부자는 천국 가기 어렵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요. 아니, 그러면 누가 천국 간대요? 차 뛰고 뽀 뛰고 다 뛰면 누가 천국 간대요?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 부자 청년 보세요. 이 부자 청년은요, 마음에 가시가 많아요. 가시가 많아요. 그래서 예수의 말씀에 순종이 안 돼요. 마음에 가시가 많아가지고. 일단 세상 염려가 많잖아요. 그래서 염려하면서 고민하면서 집에 갔다는 거예요. 예수의 말씀 듣고. 이 친구는요, 재물의 유혹에 가시가 많아요. 그래서 이 재산 때문에 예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돌아갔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 하신다고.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하나님께서 그 심령에 가난한 심령을 줘야 그 마음속에 있는 이 염려의 가시와 재물 유혹의 가시와 그 다음에 쾌락의 가시를 뽑아줘야 그는 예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영접하고 그리고 천국 간다. 그래서 가난한 심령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백부장이 있어요. 백부장은 로마 군대 장교잖아요. 부하 병사가 100명이잖아요. 근데 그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하는 거예요. 우리 종을 치료해 주세요. 그 장로들이 옆에서 예수님한테 부탁을 해요. 예수님, 그 집은 꼭 가셔야 됩니다. 왜? 이 백부장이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이 백부장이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집을 가요. 가는데 백부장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예수님께서 우리 집까지 오십니까? 그냥 그 자리에 서셔서 명령만 내려주세요. 그리하면 우리 종이 낫을 줄 믿습니다. 저도 우리 수하에 병사들이 있는데 제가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갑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주께서 명령하시면 됩니다. 주여, 명령만 내려주세요. 주님 명령하니까 하인이 병이 떠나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대단한 믿음이라고 칭찬하세요.
자, 보세요. 이 백부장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백부장에 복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백부장이 가난한 심령이에요. 어떻게 가난한 심령입니까? 세상에 염려가 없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사랑하는 종이 병들었어요. 염려가 돼요. 그런데 뭐냐? 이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 그 마음속에 세상 염려의 가시가 없기 때문에 염려할 것도 염려하지 않아요. 기도해요. 이 백부장이요. 백부장이 재물의 유혹에 가시가 뽑혔어요. 그래서 뭐예요? 이 백부장이 회당을 지어서 바쳤다는 거잖아요. 그리고요, 이 백부장이 쾌락의 가시가 뽑혔잖아요. 자, 보세요. 로마 장교가 파병을 받아요. 그러면 그 파병지에 가서 그냥 쾌락을 즐기다가 본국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경건해가지고 회당이 뭐 하는 곳이냐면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회당을 바쳤다는 것은 뭐야? 이 사람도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것이 기쁨이에요. 쾌락의 이 가시가 뽑히니까, 심령이 가난해지니까 쾌락의 인생의 즐거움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가 인생의 기쁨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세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이 천국을 소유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는 부자가 복이 있는 시대죠. 아브라함도 부자였어요. 복 받았죠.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모할 복이 있다. 그 뭐냐? 심령이 가난한 것이다. 심령이 가난하다. 가난? 가난이 복이래요? 심령이 가난한 것이 뭐예요? 자, 마음의 밭에 가시와 잡초가 있어요. 그러면 씨가 떨어져도, 말씀이 떨어져도 싹이 나고 너무나 연하게 자라나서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마음의 밭에서 가시를 뽑아내고 잡초를 뽑아내야 돼요. 옥토가 돼야 씨를 뿌리면 열매 맺어요. 근데 이 마음의 밭에 가시는 뭐라고 그랬어요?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 그리고 쾌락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복 주셔가지고 우리 마음속에서 이 세상 염려와 그 다음에 재물의 유혹과 쾌락을 뽑아내면 내 마음이 옥토가 된다. 가난한 심령이 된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싹이 나고 자라나고 열매 맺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뭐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다는 건 뭐예요? 내 마음속에서 가시와 잡초가 다 뽑혔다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마음속에 가시와 잡초가 뽑혔어요. 염려도 뽑히고 재물의 유혹도 뽑히고 쾌락도 뽑혔어요. 근데 어느새 내가 신앙생활이 게을러지다 보니까 여기서 가시가 생기고 저기서 잡초가 돋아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어도 말씀의 열매가 잘 맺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복을 내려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가난한 심령을 주세요. 내가 염려로 찌들고 있어요. 내가 재물이 세상의 전부라고 내가 마음을 빼앗기고 있어요. 내가 어느새 세상 재미에 푹 빠졌네요. 주님, 회개합니다. 이 잡초를 뽑아주세요. 내 마음이 가난한 심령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고 싹이 무성하게 나고 왕성하게 자라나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영광이 나의 영광이고 주 앞에 영광에 나의 축복이 된 역사가 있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가난한 심령이 복이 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가난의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시로 찌들은 우리의 마음 예수의 피로 덮으시고 보혈의 능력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쾌락의 가시를 다 뽑아내고 착하고 좋은 마음, 가난한 심령 주심을 감사합니다. 천국을 소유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아직도 내 마음속에 잡초가 자라나고 있고 한쪽에 가시가 크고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뽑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착하고 좋은 마음, 정결한 마음, 가난한 심령으로 세상의 주 앞에 영광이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